안녕하세요. 채널의 첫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인생을 더 멋지고 의미 있게 만드는 다양한 방법을 나눠볼 거예요. 여러분은 인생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싶으신가요? 함께 고민하고 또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성공적으로 시작하는 방법, 그리고 목표 설정과 달성 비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늘은 목표를 어떻게 설정하고 또 어떻게 달성할 수 있을지 차근차근 살펴보면서 함께 생각해보면 좋겠어요. 왜 목표 설정해야 할까요? 목표를 설정한다는 건 인생의 나침반을 설정하는 것과 같아요. 나침반이 없다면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잡기가 어렵겠죠. 목표가 분명하면 그 방향으로 한 발 한 발 나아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올해 안에 직장에서 승진하겠다라고 구체적으로 적어두면 그에 맞춰 행동해야 할 것들을 하나씩 명확하게 떠올릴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지금 나에게 가장 중요한 목표는 무엇일까요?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목표 설정에도 순서가 있습니다. 여기 간단하게 다섯 단계로 나눠볼게요. 먼저 원하는 바를 구체적으로 작성하기입니다. 먼저 머릿속에 있는 바람이나 희망을 글로 적어보는 거예요. 막연하게 더 잘 살고 싶다가 아니라 한 달에 얼마를 더 벌겠다 또는 매일 운동 삼십 분을 실천하겠다처럼 최대한 구체적으로 적어야 해요. 왜 이렇게 써야 할까요? 구체적으로 쓰면 스스로에게 명확한 지시를 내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시간 제한하세요. 목표 달성에는 삼 개월 후에 오 킬로그램 감량하겠다처럼 기한을 딱 정하면 그 기간 동안 집중력이 높아져요. 끝이 보이니 동기가 계속 생기는 거예요. 만약 목표가 너무 막연하게 언젠가 이루겠다 하면 그 언젠가는 영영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작은 단계로 쪼개보세요. 목표가 크면 부담스럽고 쉽게 지치기도 하죠. 그래서 큰 목표를 여러 개의 작은 목표로 나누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삼 개월에 오 킬로그램 감량을 위해선 주 단위로 한 주에 일 킬로그램 감량 같은 식으로 한 걸음씩 쪼개는 거예요. 그러면 부담이 확 줄어들고 작게라도 달성할 때마다 보람을 느끼게 되죠. 이 부분은 실제로 해보면 훨씬 쉽고 체계적으로 실감할 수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너무 크게만 잡아서 시작도 못한 목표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다음으로는 현실적인 자원과 환경이 있으면 좋아요. 어떤 목표든 달성하려면 지금 내가 가진 자원, 시간, 돈, 노력, 기술을 살펴봐야 해요.
예를 들어 매일 유산소 운동 한 시간이라고 했는데 실제 퇴근 시간이 너무 늦거나 일정상 어려우면 금방 지치거든요. 조금 더 현실적인 방법으로 수정해서 주 삼 회 삼십 분씩으로 바꾸는 식으로 내 환경에 맞게 조정하는 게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동기부여 요소 찾기. 동기부여가 없으면 매일매일 실천하기 힘들어요. 이걸 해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을 떠올리면 좋아요. 예를 들어 다이어트가 목표라면 몸이 더 건강해지고 자신감이 올라갈 거야 같은 구체적인 이미지를 그려보는 거예요. 이때 만약 실패하면 부정적 상상보다 성공했을 때의 기쁨을 머릿속에 계속 그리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이번 주에 실천을 잠깐 멈췄다면 나를 자극해 줄 만한 사진이나 문구를 주변에 붙여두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어떤 보상을 줘볼 수 있을까요? 자, 이제 설정한 목표를 본격적으로 달성하기 위해 몇 가지 전략을 생각해 볼게요. 첫 번째, 우선순위 정하기. 사람에겐 시간이 한정되어 있어요. 한꺼번에 너무 많은 목표를 동시에 이루려고 하면 집중력이 분산되고 피로해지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부터 순위를 매기는 습관이 필요해요. 두 번째, 기록과 점검. 기록은 가시화와 반성을 동시에 가능하게 해줘요. 오늘 목표를 얼마나 달성했는지, 못했다면 왜 못했는지 간단하게 메모해 보세요. 주말에 한꺼번에 돌아보는 것도 괜찮아요. 아, 내가 여기서 많이 헤맸구나. 혹은 이땐 정말 의욕이 넘쳤지. 같은 패턴을 발견하면 다음 주 계획을 더 효율적으로 짤 수 있어요. 이 과정을 번거롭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막상 해보면 시간이 절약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거예요. 세 번째, 성장 마인드셋. 목표 달성 과정에서 시행착오는 당연해요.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과 끝까지 가는 사람의 차이는 실패 경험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같은 실패라도 어떤 이는 난 안 돼 라고 생각하고 포기하지만 어떤 이는 다음번에는 이런 식으로 보완해야겠다고 생각하죠. 이 차이가 결국 장기적인 성공을 만들게 됩니다. 네 번째, 지속 가능한 습관 만들기. 목표를 달성한 뒤에도 꾸준히 유지하려면 습관화가 중요해요. 습관은 무의식적으로 반복할 수 있을 때 가장 강력해요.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십 분씩 책을 읽고 메모하는 걸 습관으로 만든다면 지식과 통찰력이 자연스럽게 쌓여요. 처음엔 힘들 수 있지만 이 주 정도 꾸준히 반복하면 몸도 마음도 적응하기 시작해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금 하고 싶은 작은 습관 하나라도 있는지. 다섯 번째, 유연한 태도와 조정. 목표를 향해 가는 길에 예상치 못한 상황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계획을 유연하게 수정하는 게 좋아요. 이 시점에는 상황이 조금 바뀌었으니 목표 기간을 늘려볼까? 혹은 더 효과적인 다른 방법을 시도해볼까? 같은 식이죠. 무작정 밀어붙이는 것보다 상황에 맞춰 전략을 재설계하는 편이 결국 시간과 에너지를 아껴줘요. 여섯 번째, 스스로를 격려하기. 목표는 단순히 결과만 의미하지 않아요. 달성 과정에서 배우는 경험과 성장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이에요. 중간에 흔들려도 자신에게 그래도 여기까지 왔어. 충분히 잘하고 있어. 라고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작은 성취를 모아 큰 변화로 이어가는 과정 자체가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요. 오늘은 성공적으로 시작하는 방법, 특히 목표 설정과 달성 비법에 대해 함께 살펴봤어요. 가장 중요한 건 나만의 방법을 찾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사람마다 상황도 다르고 강점과 약점도 다르잖아요. 하지만 공통적인 원칙은 어느 정도 있어요. 구체적인 목표, 시간 제한, 단계별 계획, 자원 파악, 동기부여, 여기에 우선순위를 정하고 꾸준히 기록 점검하며 성장 마인드로 시행착오를 받아들이면 어느 순간 분명 더 나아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한번 시도해보면 어떨까요? 여기까지 듣고 있다는 건 오늘부터 삶의 생각이 달라지게 될 거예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모두가 각자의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길 바라요.